들키지 않게 조심해서 움직이자. 여긴 꽃마수에게 개조당한 공간이야. 시선을 마주치지 않도록 주의해. 좋은 꿈 치료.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스미트, 계약을 이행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짜잔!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걱정은 봄바람에 훨훨. 마음을 편안히. 숲에서 너구리를 쫓고 나무에 올라 귀신풍뎅이를 잡는 기쁨을 빌려줘서 고마워. 좋은 꿈 치료. 불꽃놀이를 바라보고 소원패에 소망을 적는 설렘을 빌려줘서 고마워. 힘을 충분히 모았어. 이제 시선을 마주해도 괜찮아.
흑?
이 앞이 핵이야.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거야.
왜? 좋은 꿈의 힘이 아직 모자라?
솔직히 가능하면 좀 더 모으고 싶었지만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좋은 꿈은 이게 전부야. 즉, 이 이상 끌면 승산이 없다는 소리지. 속전속결로 끝내야 해.
응! 우리 준비됐어!
아니, 아직은 아니야. 지금이야. 좋은 꿈의 힘을 사용해.
이해가 안 되는군. 지금은 나도 인간에게 행복을 선사하고 있는데 왜 우리가 적대해야 하지?
네가 주는 건 진정한 행복이 아니니까. 넌 그들이 부정적인 감정의 존재를 잊고 헛된 환상 속에서 살아가게 할 뿐이야. 잠재의식에 억눌린 부정적인 감정은 계속 곪아 문드러지다 끝내 네가 기생할 더 강력한 악몽으로 탈바꿈하겠지. 과거 너희 일족은 힘을 얻기 위해 숙주의 부정적인 감정을 무한히 증폭시켰어. 네가 지금 하는 일도 본질적으로 똑같아.
아니, 내가 하는 일은 꿈마술 일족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 부정적인 감정에 완전히 잠식당한 인간은 살아갈 힘마저 잃어버리지. 우리 동족도 그와 함께 멸망을 맞았다. 하지만 거짓 환상을 심어주면 인간은 잠재의식 속 부정적인 감정이 아무리 심해져도 계속 살아남아 완벽한 숙주로 남을 수 있어. 그게 바로 우리 일족을 부흥시킬 방법이다.
너도 알지? 그건 또 하나의 극단적인 슬픔에 불과하다는 거.
설명은 필요 없어! 너희 일족이 오랜 세월에 걸쳐 깨달은 교훈이라는 잘 알아. 이곳에 몸을 숨기는 동안 줄곧 너희 움직임을 지켜봤으니 유감이지만 나는 너희가 자신에게 강제로 부여한 책임을 질 생각도 없다. 숙주의 인격이 멀쩡할지 말지도 알 바 아니야. 질문 하나 하지. 인간들에게 선택의 기회를 준다면 그들이 너와 나 중 누구를 택할 것 같으냐? 이제 알겠나? 꿈에 들어오기 전부터 승부는 정해져 있었어!
으, 어떻게 된 거지?
아직도 더 강해질 수 있었나? 좋은 꿈의 힘은 다 써버렸는데 이제 와서 좋은 꿈을 더 발견한다 해도
인간의 부정적인 감정이 영원히 존재하는 걸 안다면 그 안에 포함된 게으름과 무신경함도 알 테지. 너희 바쿠들이 꿈을 통해 부정적인 감정을 조여주지 않는다면 그 감정을 받아들이는 자가 있을까? 인간은 본디 현실에서 도망치고 번뇌를 잊고 거짓된 환상 속에 살아가길 소망하는 존재다!
하지만 내가 심리치료사가 된 건
미즈키!
여행자! 이 맛은 그렇구나. 이별이 가져온 그리움, 쓰디쓴 맛이야. 하지만 이별은 새로운 여행도 가져왔지. 계속 나아가다 보면 소중한 추억을 만날 수 있을지도 몰라. 패배가 가져온 절망, 차가운 식감이야. 하지만 그 절망을 몇 번이고 이겨냈기에 뇌정에 맞설 용기를 얻었겠지. 놓친 것에 대한 후회, 시린 뒷맛이나. 하지만 놓친 것이 있어야 비로소 가진 것의 소중함을 깨닫게 돼. 마지막은 달고 뜨겁고 싱그러운 맛. 그래서 내가 널 처음 만났을 때 좋은 꿈을 맛봤구나. 나를 만나기 전부터 너는 도망치지 않고 잊지 않을 용기를 가지고 있었어. 한때의 악몽은 너에겐 좋은 꿈의 밑색이 되었지.
그런 네가 긴 여행의 추억을 담금질해 얻은 힘은 허황된 악몽 따위보다 훨씬 강할 게 분명해. 내가 심리치료사가 된 건 다른 사람들도 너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돕고 싶어서야.
네 꿈 정말 대단해.
여행자, 이제 마음껏 검을 휘둘러줘.
자줏빛 그림자! 하늘을 울리는 뇌음! 받아라! 자줏빛 그림자! 하늘을 울리는 뇌음! 자줏빛 그림자! 울부짖어라!
꿈마수의 거짓 꿈이 깨지고 나면 내가 피해자들을 원래대로 돌려놓을 수 있어. 너희의 도움이 없었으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야.
별거 아닌걸. 아직 숨이 붙어 있었나? 어라, 물소리? 대체 어디서?
설마 숙주를 조종해서 수중동굴에 장치를 만들었나? 우리에게 노려진 순간부터 숙주를 희생시킬 준비를 한 건...
그럼 밖에 있는 우리가 위험한 거 아니야?
얼른 깨어나야 해.
어떻게 깨지? 몸을 꼬집어 볼까?
이 정도 높이면 충분하겠지? 여행자, 페이몬, 아래로 뛰어내려! 와! 무서우면 내 손 꼭 잡고 눈 감아. 응, 저번 그때처럼. 꽉 잡아. 바쿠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어.
후, 이제 끝났어. 미리 바쿠들도 부르고 준비해두길 잘했네. 아니면 오늘 또 소화불량에 시달릴 뻔했어. 음, 적어도 무척 맛있었어. 여행자, 질문 하나 할게. 인간이 악몽이랑 좋은 꿈 중에 뭘 더 많이 꿀 것 같아? <laughs> 나도 그랬으면 좋겠어. 사실 인간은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에 잘 대처하지 못해. 그 감정은 마음속에 숨겨져 그대로 악몽의 근원이 되지. 그래서 좋은 꿈보다 악몽이 훨씬 많아. 대다수 사람에게 좋은 꿈은 너무도 짧고 희귀해서 다른 사람과 나눌 여유가 없지. 심지어는 우리가 악몽을 소화해주지 않으면 좋은 꿈을 꾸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 그래서 우리가 맛보는 건 늘 악몽이야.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런 현실을 바꾸긴 힘들어. 난 한때 바쿠가 악몽을 먹는 도구라고 생각했어. 우리는 전부 끝없는 고역 속에 갇혔구나 싶었지. 그래. 심리치료사도 우울한 생각을 해. 이게 아마 내 유일한 심리적 문제였을 거야. 그런데 심리치료를 배운 후 나는 다른 가능성을 꿈꾸게 됐어. 심리치료를 통해 사람들이 자신의 희로애락을 올바르게 받아들이고 스스로 악몽을 소화할 수 있게 되면 더는 바쿠의 힘에 기대지 않아도 될 거야. 그러면 좋은 꿈을 꾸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서 다른 사람과 그 꿈을 나눌 수도 있게 되겠지. 순진한 소원이지. 수없이 많은 심리치료를 해왔지만 그 바람이 실현된 적은 한 번도 없거든. 그래서 너에게 고마워. 너를 만나고 나서야 내 소원이 언젠가 실현되리라고 확신할 수 있었어. 나의 심리적 문제는 이 치료로 충분해.
한참 찾았어. 여기 있었구나. 바쿠들이 악몽을 먹고 대굴거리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넋놓고 구경하다가 좀 늦었어.
참! 오늘 다음 예약을 잡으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안 맞아서 말을 못했네.
오늘은 늦었으니까 내일 다시 예약해줘.
응.
밤이 아직 이른데 달 구경을 더 하지 않을래?
응?
오늘 밤은 달이 참 예쁘네.
날 막을 수 있겠어?
손님, 등록은 이쪽이에요. 뭐야, 손님이 왜 이렇게 많지? 이럴 줄 알았으면 인원 제한 걸걸.
우하하, 에무라 문제가 해결되고 나서 장사가 훨씬 잘 되네. 무라사키랑 시온도 많이 회복된 것 같고.
안녕, 여행자 페이몬. 예약하러 왔어?
응, 오늘로 예약할래.
그럼 두 사람을 위한 브이아이피 초대장을 새로 준비해야겠네. 두 사람은 우리 가게의 귀빈이니까.
Oh yeah! 이번에는 미식 서비스부터 체험할래.
어머? 그때 내 조언을 듣고 투자금을 뺐으면 큰일 날 뻔했네. 친구, 날 원망하진 않지?
네 조언을 신경 쓴 적도 없는데 무슨 원망을 하겠어.
바로 이거야. 이 친근한 말투.
또 갑자기 나타났네.
안녕, 꼬마들. 어제 밤하늘은 어땠어? 훔쳐보다니? 그 나무는 나루카미 다이샤 바로 아래에 있다고? 나루카미 다이샤를 옮길 순 없잖아?
그래서 궁사님, 여긴 어쩐 일로 왔어?
음, 산책하다 들른 걸로 치자. 마침 텐류봉행의 소식도 전할 겸. 어제 네 가족이 물속에서 건져낸 녀석 말이야. 위험한 고비는 넘겼는데 정신연령이 어린아이 수준으로 낮아졌대.
그래도 다행이네. 궁사님, 이 자리를 빌려 감사 인사를 전할게. 덕분에 일을 무사히 해결할 수 있었어.
응?
미코, 우리 둘 중에 속마음을 감추지 못하는 쪽은 늘 너였어. 너에 대한 열등감이나 경쟁심은 물론 있어. 아니, 이 감정이야말로 내가 사업을 가꾸게 하는 원동력이지. 열등감은 나를 침착하게 해주고 경쟁심은 나를 버티게 해줘. 이미 해결된 문제니까 너무 신경 안 써도 돼.
하, 진작 터놓고 얘기할걸. 그런 꼬마가 우리 사이에서 고생할 일도 없었을 텐데.
여행자의 행동도 의미가 있었어. 궁사님의 입장도 고려해야 하니까. 에무라 이치겐 사이의 정체가 밝혀지기 전에 많은 신도를 거느린 그를 나루카미 다이샤의 궁사가 나서서 제재했다면 그 신도들이 나루카미 다이샤의 명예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을지 모를 일이야. 그러니까 궁사님은 대외적으로 개입하지 않는 게 최선이었어.
그건 알지. 그래도 오랜 친구의 마음이 더 걱정됐다고. 안 그랬으면 굳이 애둘러 도울 필요도 없었을걸?
미코.
여전하네. 재미는 있는데 귀엽질 않다니까. 너한테 고민이 있을까 걱정할 필요는 없었나 봐.
<laughs> 나한테도 고민은 있어. 단지 고민마다 그에 맞는 해결책이 다를 뿐이야. 이거 새 초대장인데 받아줘.
꼬마야, 점괘 안 불어온 지 꽤 되지 않았어?
나중에 시간 되면 네가 겪어온 일을 들려줄래? 네 진료 기록에 부족한 내용이 많더라고. 나중에 시간 되면 네가 겪어온 일을 들려줄래? 네 지... 나중에 시간 되면 네가 겪어온 일을 들려줄래? 네 진료 기록에 부족한 내용이 많더라고. 나중에 시간 되면 네가 겪어온 나중에 시간 되면.
꼬마야, 점괘 안 불어온 지 꽤 되지 않았어?
인원 제한을 걸어야겠어. 죄송해요. 앞손님 등록이 아직 안 끝나서요. 헛!